에스겔서는 일 장부터 십팔 장까지 오늘 봤고요. 전체 장 중에서 한 그 정도까지가 우리가 좀 일부로 좀 보고 이 부의 내용은 다음 주에 좀 보는데, 에스겔서의 배경은 어, 이 차 침공이 있어서 그러니까 이제 남유다가 멸망을 사실 코앞에 앞두고 있던 동시대에 누가 있었습니까? 예레미야가 살았고 또 다니엘도 같이 살고 있었죠. 그래서 다니엘은 일 차 포로 때 이미 잡혀갔습니다. 다 저기 어, 바벨론 제국으로 잡혀가 있었고, 그리고 에스겔은 이제 이 차 포로 때 잡혀가게 된 인물입니다. 이 사람은 약 삼십 대 초반으로 보이고 또 제사장이었죠. 그리고 이제 에스겔서는 사실은 대선지서 중에서도 조금 이사야서나 또 예레미야서 또 이제 에스겔, 다니엘까지 볼 수가 있는데, 뭐 에스겔서는 어, 남유다 말기에 이제 아주 직접적인 어, 그런 멸망 직전의 모습을 좀 포로로 잡혀가 있는 그발강가, 그러니까 단 바벨론 지방의 포로민들이 규주, 거주하고 있는 그발강가에서 이 사람이 이제 사실 할 일도 없고 이제 나라도 이제 점점 멸망의 소리가 가까워오고 또 자신은 제사장이지만 이제 정말 무직인 상태에서 나라의 멸망을 먼 거리에서 원거리에서 걱정하고 또 안타까워하고 또 조바심과 또 눈물의 어떤 그런, 어, 걸 가지면서 그러면서도 자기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를 참 고민했던 그런 선지자였습니다. 그리고 에스겔서 전반적으로 보면 다른 선지서하고 좀 유사한 흐름이 있는데, 특별히 좀, 어, 예레미야하고도 조금 다르고 어찌 보면은 이사야서랑 조금 유사한 흐름이 있어요. 결국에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이 초반에 나오고 사명, 부르심, 자기를 부르신 하나님, 그리고 그 하나님이 자기한테 사명을 맡기신 거, 그 사명은 뭐다? 이스라엘의 지금의 모습을 회개하도록, 깨닫지 못하는 이스라엘, 여전히 반성하지 않고 깨닫지 못하는 이스라엘에게 반성을 촉구하고 회개를 촉구하고, 그러면서 어, 이스라엘의 죄악상들을 알려주고, 그리고 어, 돌이키기를 바라고, 또 하나님의 그 큰 어떤 그 구원의 어떤 계획들을 여러 가지 모양으로 알려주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. 에스겔서가 조금은 어려울 수가 있어요. 이게 그 왜 그러냐면 일 장부터 조금 비유와 환상이 막 등장하는데, 그게 초신자들이 아니면 성경을 뭐 통독을 처음 접하는 사람들이 읽기에는 좀 이게 난해한 구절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일 장 일 절부터 우리 오 절, 사 절, 삼 절까지는 어, 간단하게 자기의 어떤 모습을 소개를 하고 시대적인 상황을 이야기해주고, 그리고 어, 또 자기의 지금 그발강가에 이제 거주하고 있는 모습을 이야기하는데, 거기에서 주의 손이 그에게 있었더라. 그러니까 사실 이 표현 자체가 어, 이, 그 구약 성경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할 때 쓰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. 그러니까 주의 손이 거기 있었더라. 이건 이제 이스라엘의 신실한 사람들이 쓰는 표현들인데, 하나님의 은혜가 나와 함께 있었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인 게, 주의 손이 나와 함께 하는 게 정말 큰 은혜라고 저는 봅니다. 그래서 우리도 기도할 때 하나님 저의 삶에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해 주십시오. 또 그거를 우리 에스라 선지자 같은 경우에는 어, 하나님의 도우심이 항상 함께하더라 이렇게 쓰고, 또 이전에 또 노아 같은 경우에는 노아는 하나님의 눈에 있었더라 이런 표현도 쓰고, 이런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죠. 아무튼 이제 에스겔은 어, 이렇게 제사장 출신으로 참 그 포로민의 삶에 있어서 그 많은 포로된 이 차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어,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많이 떠나고, 또 어찌 보면 포로민으로서 어, 또 많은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자포자기하고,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다시 이 민족을 살려주시지 않을까 그런 이제 기대감, 여러 복합적인 감정들이 섞여 있는 어, 그런 시대 상황이었다. 우리가 지금 나의 입장에서 어, 보면은 이게 잘 이해가 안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이제 뭐 전쟁과 그런 뭐 우리가 지금 가까이서 보면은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있고 또 뭐 중동에 가면 좀 여러 가지 전쟁들이 있지만 그런 속에서 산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좀 더 와닿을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혼란스러운 정국 속에서 이 사람이 어, 포로의 그 삶에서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이제 체험하는 거를 일 장 사 절부터 나옵니다. 사 절에 보니까 두 가지 이제 천사들의 모습이 나와요. 뭐 케루빔, 뭐 이렇게 스랍 이렇게 뭐 이야기하는데, 뭐 세라핌 뭐 이렇게 뭐 이야기하죠. 요즘에 뭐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뭐 그, 그 뭐지, 다, 예. 그 아이돌 보면은 르세라핌 있는데 그게 이제 천사들을 <laughs> 말을 하는 거예요. 농담이고. 그래서 어, 사 절 오 절 가면 네 생물의 응, 모습이 등장하는데 어, 이때부터 사람들이 좀 어려워하죠. 이 얼굴이 네 개고 또 날개가 네 개고 또 발은 또 뭐 그 황동처럼 이렇게 아주 튼튼한 발을 가지고 있고 뭐 이런 모습들을 쭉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. 어, 그리고 이들은 어, 십이 절 보니까 뭐 굉장히 직선으로 행동을 하면서 또 그 뒤에는 엄청난 또 섬광과 불과 불꽃이 아주 위용차게 등장을 하고, 또 옆에는 또 보니까 뭐 그 반지 같은 링, 엄청나게 큰 수레바퀴 같은 링, 또 수레바퀴 안에 수레바퀴, 그 수레바퀴의 모든 면에 눈알이 박혀있는 그런 특이한 어떤 존재들이 등장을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건 뭐냐? 이 지금 첫 번째의 그 내, 내면의 얼굴과 또 내 날개와 또 발이 곧고 아주 뭐 송아지 발바닥 같이 또 광택나는 또 색깔처럼 번쩍이는 아주 위용찬 모습의 천사는 뭐냐? 이거는 어, 이 포로되어 있고 잡혀 있고 좌포자기한 이스라엘 백성, 또 이스라엘 어, 미래를 걱정하는 어, 이 어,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위용찬 모습을 보여주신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천사들이 아주 위용찬 모습으로 그 땅에서, 어, 이 땅에서 자포자기하지 마라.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천사가 이렇게 위용차고 정말, 어, 그 힘있고 강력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아주 이렇게 그, 그, 그 잘 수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. 그리고 뭐 수레바퀴에 수레바퀴 안에 눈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 뭐냐? 세상을 다 본다는 거죠. 세상을. 눈알이 많이 박혀 있다. 눈을 다 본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이 천사들의 모습 보면 각각 어떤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잘 수행하는 두 천사의 모습을 보여주는 걸로 일 장이 시작하게 돼요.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의 모습이 일 장 하반절에 가면 이십이 절부터 쭉 나와요. 하나님의 이제 영광을 보게 된 거죠. 그러면서 이제 이 에스겔이 엄청난 두려움에도 잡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일 장을 다시 집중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참 두려움에 떨고 있고 또 자포자기와 또 어떤 이스라엘, 예루살렘 멸망과 또 이 포로민들의 어떤 삶의, 어, 뭐, 뭐랄까, 배도, 말씀을 떠나고 이런 모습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그발강가에 앉아있는, 어, 에스겔을, 어, 눈을 열어주셔가지고, 어, 하나님은 여전히 너희들이, 어, 너희들이 의식하든 의식하지 못하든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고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서 주의 일들을 쭉 이뤄가고 있다. 아, 그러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해서 에스겔을 불러주시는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장에 가면 이제 이 사명에 대한 거를 에스겔에게 주시는데 뭐라고 하시냐면 이 장 삼 절, 어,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자손 내 반역하던 민족에게 돌아가서 그들이 얼마나 뻔뻔하고 삼 절에 마음이 완악하고, 어, 이런 그런 놈들이야. 네 그런 놈들에게 가서 너가 말씀을 전해라. 육 절에 보니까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해라 하면서 그리고 그들은, 어, 뭐라고 하니까 너 두려워하지 말고 또 그들의 말도 두려워하지 마라. 그만큼, 어, 이 그래서 반어적으로 보면은 에스겔은, 어, 두려움에 떨고 있었다. 사실 그 구약의 전반적으로 흐르는 메시지는 뭐냐면, 어, 말씀을 버린 이스라엘, 또 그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, 어, 그 이스라엘이 행악과 그리고 또 우상숭배에 만연하게 되고 그 우상숭배의 결과로 결국에는 나라의 패망까지 오는 게 이스라엘의 구약 전체의, 어, 그런 멸망해 가는 모습인 거죠. 멸망해 가는 모습. 그, 그게 이제 두 가지 축이죠. 말씀을 버렸다. 우상숭배했다. 이 두 가지가 큰 축인 거죠. 그러니까 우리 지금 살고 있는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죠. 어, 열심히 교회는 나가지만 말씀을 버린, 버렸거나 또 우리 마음속에 우상숭배가 있다면 그건 멸망으로 가는 지름길을 가고 있는 것이다 라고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고.
그런, 그런 사람들이 특징이 뭐냐? 이 장 사 절, 오 절, 육 절 뻔뻔하다. <laughs> 그리고 완악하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. 또 그들은 절대 안 듣는다. <laughs> 예, 귀를 뭐를 막아놓은지 모르겠지만 하, 안 들어요, 안 들어. 그러니까 사실 이 선지자의 부르심 받은 에스겔, 뭐 앞에 예레미야도 있었고 또 여러 선지자, 뭐 크고 작은 선지자가 있었지만 그들 또한 두려워했다는 거죠. 왜냐하면은 진리를 전하고 생명의 말씀을 전하면 사람들은 환영하는 게 아니라 반발심과 자기 안에 우리가 아까 팔 장과 우리가 십몇 장에 나왔던 대로 사람들의 마음속에 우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듣지를 않는 거지. 예, 그런 사람들에게 결국 선지자들은 이제 어떤 일을 해야 되냐. 어, 이 장 구 절에 보니까 두루마리 책을 받아서 그 두루마리 책에 이제 우리가 나중에 십팔 장에 나오겠지만 거기에 보면 안팎의 글들이 많이 적혀 있는 거죠. 그렇죠? 우리가 좀 문서, <laughs> 문서를 받는 거죠. 애곡과 화, 심판의 글들이 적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아까 말했지만 어, 뭐라고 했죠? 그게 기억이 안 나네. 사망을 선도하기 전에 죄 목록이 다 적혀 있는 거예요, 거기. 근데 이거를 사형 선고, 이거를 받아들였을 때 사실 선지자의 입장에서 참 나라를 위한 걱정, 이 민족을 향한 애, 애증, 애, 애정과 증오의 마음도 다 이제 막 복잡다단하게 있는 겁니다.
사형 선고.
삼 장을 가니까 또 이 두루마리 책을 받아가지고 말씀을 받아, 어, 말씀에 이제 파수꾼 되는 사명들이 이게 쭉 나옵니다. 그죠? 넘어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런 이제 말씀을 받았어. 사명 받았어. 그 하나님의 영광을 봤어. 그러니까 이제 뭘 해야 돼요? 이제 전해야 되는 거지. 이제 전하니까 못 알아먹어. 안, 안, 뭐, 안 받아들이고. 그렇죠. 그러니까 퍼포먼스를 벌이죠. <laughs> 퍼포먼스. 여러 가지 이제 예루살렘에 포위될 것이야. 또 예루살렘이 이렇게 썩을 것이야. 또 예루살렘이 이렇게 또, 어, 심판받을 것이다. 라고 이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자신의 여러 가지 행동을 통해 가지고, 어, 보여주고, 또 오 장 가면은 또 머리털과 뭐 수염을 잘라내고 삼분의 일은 전염병으로 죽고 기근으로 죽고 삼분의 일은 또 칼에 쓰러질 것이라, 이런 말들을 계속 전합니다. 그래서 이 포로되어 있는 백성들에게 우리 이 죄 목록을 이야기해 주면서 계속 전하는 사역들을 하는 거죠. 꾸준히 하는 거고, 육 장을 가면은 우상 숭배에 대한 심판, 대표적으로 앞에 이야기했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왜 망하느냐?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죠. 첫 번째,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다. 말씀을 떠났다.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적인 관계를 떠났다. 그리고, 어, 두 번째는 우상, 그래서 우상을 자기 마음속에 두었다. 육 장 오 절 가니까 내가 이스라엘 자손들을 시체들을 그들의 우상의 앞에 두고 그들의, 어, 뼈들을 제단 주위에 흩어버리리라. 뭐 이렇게 쭉 말씀하시죠. 칠 장 가면은 끝이 왔다. 끝이 내 모퉁이에 이르렀다. 참 이 어좀 무서운 말이죠. 선지자는 바, 보이는 거지. 아, 이제 드디어 심판이 코앞에 오는. 근데 사람들은 뭐 그런 거에 대한 큰 감흥이 없죠. 칠 장 육 절 간에 끝이 왔도다, 끝이 왔도다, 끝이 찼나니 보라 끝이 왔도다. 뭐 쭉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. 그 다음에 이런 말들을 계속 전합니다. 그리고 이제 십오 절 가니까 칠 장 십오 절 밖에는 칼이 있고 안에는 전염병 기근들이 있을 것이고 성읍과 삼키리라. 그러니까 뭐 예고, 이, 어떤 예언들을, 이 예언이라고 하는 게 심판의 예언들을 계속 전하는 거죠. 이렇게 되니까 팔 장에 가니까 어, 장로들이 앞에 와가지고 어, 앉았는데 여기 구절이 팔 장 이 구절이 조금 이제 어렵고 난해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게 어떤 거냐? 어, 하나님의 손이다. 하나님의 손은 누구시냐? 일 장에 등장했던 천사입니다. 이 내 천, 이 천사는 어, 이 옆에 있는 장로들한테는 안 보이죠. 그러니까 지금 이 장소는 어디냐? 이 그발 강가 주변에 있는 포로민의 거주지였는데 거기에 이제 에스겔 집 안이었어요. 에스겔은 집 안, 에스겔이 지금 팔 장 전까지 계속 매일매일 밖에 나가서 퍼포먼스를 하면서 어떤 그 사람들한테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답니다. 그 심판의 메시지는 뭐냐? 말씀으로 돌아가라. 우상 숭배를 버려라. 이거 돌아가라. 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. 근데 이제 이거를 반박하려고 사실은 팔 장에 제 장로들이 와가지고 야, 우리가 죄가 어딨냐 이렇게 온 거예요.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어, 이 천사를 통해서 에스겔 머리에 영혼을 빼가지고 영, 영을 빼가지고 순간적으로 순간이동, 예, 순간이동을 시켜서 이스라엘의 가증한 죄악상들, 그 현재 생방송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예루살렘 시내를 돌아다니게 하면서 쫙 일 초 만에 보여주신 거예요. 일 초 만에. 그러니까 가보니까 이스라엘의 제사장과 또 선지, 그 이스라엘의 뭐 유명한 귀족 관리들 모든 그들 집들마다 뭘 하고 있냐면 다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우상숭배. 이런 모습을 이제 보여준 게 팔 장이었다. 뭐 태양신 경배하고 뭐 나무에 코를 뭐 두었다부터 시작해서 그 하나님의 이런 그 모습들, 우상, 우상 숭배한 것을 보여주셨다. 그 와중에 구 장을 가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, 이스라엘을 향한 뭐 분노를 또 이야기하시면서 하지만 그 속에서 어떤 사람들은 구원받는다? 구 장 삼 절에 보니까 그, 그 목, 옆, 어, 서기관, 그러니까 어떤 환상으로 옆구리에 잉크를 차고 인치는 사람이 등장하는 거죠. 누구를, 누구에게 구원받는 사람들, 우리로 치면 그 사람도 누구시냐? 그런 그 불의와 거짓과 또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이런 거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서 어, 하나님의 말씀 앞에 회개했던 자들에 대해서는 구 장 사 절에 인쳐 주신다. 구원의 인을 쳐주신다.
이런 내용, 이게 이제 요, 요한계시록에서도 이런 게 나오죠. 그래서 이 우리가 과거나 지금이나 또 우리 계시록의 어떤 미래의 상황이나 이 그리스도인들이 살기 위해서는 어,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돌아서고 회개해야 된다. 회개해야 된다. 회개를 배우는 게 최고의 <laughs> 배움이다. 회개도 배워야지 회개를 합니다. 회개 안 배우면 회개할래도 회개 못 할 줄 몰라, 지가. 그래서 예, 그렇더라고요. 아무튼 이제 우리가 어, 이, 이 땅에는 참 어, 많이 느끼는 게 어, 사람들이 회개가 없는 것 같아요. 어, 그러니까 말씀 앞에 겸손하지 못하고 어, 자기 자신이 많이 안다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참 넘쳐나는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그 이 성령의 어, 뭐 기름 부으심이 다른 게 아니라 인치심, 성령의 기름 부으심, 인치심, 어, 성령의 내주, 이게 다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 다 결국 살아가고 그 은혜 아래서 어, 겸손한 자들, 그리고 자기를 돌아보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. 다시 우리가 구 장에 그런 아주 특별한 내용이 있었고요. 이제 십 장을 가게 되면 우리 일 장에 등장했던 그런 하나님의 천사의 모습들이 다시 등장을 합니다. 어, 근데 결국 뭐냐, 이 환상들이 보여주는데 어, 이 하나님의 천사가, 아니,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을 결국엔 떠날 것이다. 떠날 것이다. 이런 환상들을 보여줍니다. 십일 장을 가면 십일 장에는 이제 악한 그 정치 지도자의 모습을 보여줍니다. 예루살렘에 있는 결국에는 이 이스라엘의 멸망, 이스라엘의 어떤 심판의 그런 끝으로 가면 등장하는 모습은 뭐냐? 여기는 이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이든 어떤 정치 지도자든 하나님을 떠난 지도자들의 악함이 고발이 됩니다. 그들의 회개하지 않음, 그들의 교만, 그들의 불법, 그들의 어, 그 완악함, 교만함, 이런 거를 결국에는 많이 예, 결국에는 핵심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그 사람 이게 십일 장 삼 절 사 절 가면 사람들이 계속 거짓말을 해요. 거짓말을 해서 사람들을 어, 거짓말 속에 가두, 가두어 버리고 우리로 치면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지. 사람들한테 가스라이팅. 그래서 사람들이 뭐 아, 괜찮다, 괜찮다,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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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잘 될 거야, 잘 될 거야, 잘 될 거야. 이런 이제 거짓말들로 사람들을 속이는 모습들이 많이 나옵니다. 그러면서도 이제 하나님께서 미래에 대한 희망과 소망을 또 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죠. 그래서 나중에는 내 새 영을 부어주실 것이다. 이런 게 나중에 우리가 신약에 가면 또 이루어지는 내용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 십이 장 가면 이제 이사 퍼포먼스, 이사 퍼포먼스는 이제 좀 더 절정에 달하는 퍼포먼스지. 곧 멸망당한다. 이쪽으로 넘어와야 된다. 그냥 어, 어, 괜히 그 몸부림치지 말고 어, 포로로 잘 끌려와라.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십삼 장 가면은 이 멸망 직전에는 앞에 말했지만 거짓 이제 앞에 정치 지도자나 종교 지도자나 이런 패역한 지도자들이 하지만 플러스 뭐가 있냐면 거짓 선지자에 대한 경고를 또 하시는 겁니다.
근데 이 거짓 선지자들이 많은 사람들을 헷갈리게 하고 많은 멸망의 길로 데려가는 게 십삼 장 전체를 들여가지고 십사 장까지 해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이, 이게 이제 또 말씀의 계시록하고 연결이 돼요. 계시록에 가면 결국에는 계시록 십구 장, 이십 장에 어, 멸망당하는 그 뭐야, 이 우상, 그러니까 이 적그리스도의 하수인들이 누구냐면 이 지도자와 그다음에 종교 지도자, 정치 지도자, 종교 지도자, 이 둘이가 먼저 이제 큰 심판을 받게 되잖아요. 그게 딱 나오거든요. 굉장히 이게 전체적인 심판의 메시지에서 보면 흘러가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, 어, 십삼 장 받고 십사 장 받고 십오 장에 이제 포도나무 비유를 이야기하면서 이스라엘은 이 포도나무처럼 비비 꼬여 있는 이거는 이제 뭐 가구로도 쓸 수가 없고 식, 식판을 만들 수도 없고 식탁을 만들 수도 없고 결국에는 이거는 이제 땔감밖에 안 된다. 십육 장 가면 이제 이스라엘을 창녀에 비유하십니다. 하나님께서 정말, 어, 이 갓난아기 때부터 잘 이렇게 잘 키웠는데 결국에는 하나님을 배신하고 또 우상숭배와 또 음란을, 이게 우상숭배 음란을 또 이야기하시는 거고, 이 더러움에, 어, 자신을 버리는 이스라엘의 어떤 창녀의 모습을 이야기하시는 거고, 십칠 장을 가면, 어, 또 비유가 나오죠. 이때는, 어, 독수리와 포도나무 비유를 하면서 사실 이 당대에 있을 그 머지않은 뭐 느부갓네살의 침공이나 또 이스라엘을 또 다윗 왕조를 꺾어가지고 또 이 땅에 끌고 올 것이다, 데리고 올 것이다, 이런 거를 사실 비유적으로, 어, 이야기한 이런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거를 그냥 읽으면 사실 이해가 안 돼요. 근데 이거런, 이런 거는 그 다 비유가 들어가 있다. 이제 마지막 이제 십팔 장에 가면 쭉 이제 내용들이 나옵니다. 어, 여러 가지 죄 목록이 나오는 거죠. 어, 뭐 여기에서는, 어, 여러 가지 뭐 아버지 죄나 아들의 죄나 뭐 이야기하지만 또 세세하게 너희들이 어떤 잘못을 했는지, 어, 사람들의 아들을 뭐 피를 흘리게 하고 또, 어, 사람들이 사-, 우상 숭배하고 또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고 또 가난한 궁핍한 자를 억압하고 폭력을 착취하고 또 저당물 돌려주지 않고 또 우상에게 뭐 가정한 일을 행하고 고리로 이자를 빌려주고 또 가정한 짓을 했고 막 이런 이야기들을 쭉쭉 나와요. 자, 이런 내용 나오면서 우리가 그냥 읽어보면 아, 이게 이스라엘의 죄악상이구나, 회개하라고 하시는구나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, 핵심적으로 뭐냐, 이게 그 죄 목록이네요. 죄 목록. 사형 선고가 이제 직전에 사형 선고를 받을 죄인을 세워놓고 목에 포승줄을 이렇게 딱 씌우기 전에 그 사형 집행장 안에서 죄 목록을 이야기해 주거든요. 네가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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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죄가 있었다 이야기. 그거를 하는 게 십팔 장이다. 그래서 중요한 장입니다. 그래서 십팔 장에 이 사형 선고가 확 떨어지고 이제 좀 이제 얼마 지나지 않으면 이제 이스라엘은 이제 멸망을 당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. 우리 다음 이 시간에는, 어 이제 이십 장, 십구 장 이후부터 이스라엘의 멸망과 또 에스겔서 뒤에 등장하는 중요한 또 비유나 또 환상에 대해서 좀 묶어가지고 나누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